미씽 그들이 있었다 고수 연기를 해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이씨, 내가 봤잖아. 어? 이십칠 년 전에 김수현 죽인 것도 내가 봤고 엊그제 한 회장 죽이려고 했던 것도 내가 다 봤어. 그리고 그 범인이 죽인 우리 엄마는 아직도 저기 있어. 어? 자기가 어디서 죽었는지도 모르고 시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 채 이십칠 년 동안 저기 있다고. 그놈이 나한테서 뭘 빼앗아간 줄 알아? 전부, 전부를 다 빼앗아갔어. 뭐가 더 부족해? 아니, 뭐가 더 부족해? 뭐가? 뭐가? 뭐가 더 부족해? 어? 뭐가? 이상입니다.